이천칠 년 한 유저가 여름에 포첸의 게시판에 에스씨피의 기원이 되는 에스씨피 백칠십삼을 올린다. 에스씨피 백칠십삼. 에스씨피 백칠십삼은 오리지널로 불리며 조각상 유형에 속한다. 오리지널은 인간에게 적대적으로 대하는데 인간의 시야에 있으면 움직이지 않지만 인간의 시야에서 벗어나면 순식간에 이동해서 인간을 죽인다. 이천팔 년 일월 나무위키와 같이 유저들이 협업하여 내용을 수정하는 위키 사이트로 독립하여 SCP 재단 사이트가 개설되었다. SCP SCP 재단은 확보 격리 보호의 약자를 딴 가상의 기관이다. 이 기관은 현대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생물, 현상, 물체 등을 에스씨피로 분류해 관찰한다. SCP 재단은 범국가적 재단으로 모든 국가 위에 있다. 많은 군사적 무기와 핵무기, 많은 땅 또는 재산을 가지고 있다. SCP 재단의 무서운 점은 핵무기 재산도 아니다. SCP 재단이 가지고 있는 위험도가 낮고 통제 가능한 SCP 개체를 이용하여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능력을 이용하는 것이다. 에스씨피 이천. SCP 재단이 재단의 지휘체계가 붕괴되었을 때를 대비한 시설로 이 시설은 재단 직원이라면 누구나 작동할 수 있고 작동이 되면 시설의 내부 감시 시스템에 의해 이 시설을 관리하는 직원들을 검사하고 복제하여 그 직원들을 시설에 보내어 시설 제어 장치에 지구 재시작 날짜를 입력해 리자로일 절차를 실행시킨다. 실행시키면 하루에 여러 유전자를 조합해서 십만 명의 사람들을 만들고 그 사람들은 에스씨피의 다른 시설들을 이용하여 지구를 다시 복구한다. 지구가 완벽하게 복구되면 지구 전역에 기억 소거제를 살포해서 직원들 빼고 사람들이 시설 관한 사실을 잊게 만든다. 한마디로 지구 리셋 시스템이라 부를 수 있다. 붉은 손. 붉은 손은 공식적으로는 재단을 배신한 척을 하지만 사실은 재단이 처리하기 힘든 더러운 일을 마다하는 세력이었다. 하지만 붉은 손 대원 중 일부는 에스씨피가 독점하고 있는 진실과 힘을 목적으로 재단을 배신하여 혼돈의 반란이라는 세력을 창설하였다. 혼돈의 반란. 그들은 목적은 에스씨피가 감추고 있는 진실과 힘을 빼앗아 세계의 권력을 잡고 세계의 질서의 중심이 되자는 목적을 갖는다. 그들이 재단을 배신하여 세력을 창설할 때 재단이 관리하는 SCP 개체들을 몇 개 가지고 가서 재단에게 위험이 되는 세력은 분명하다. 또한 그들은 재단 출신으로 재단의 진실을 매우 깊게 알고 있어 재단 입장에서는 견제해야 하는 세력이다. 그들은 목적을 위해서는 민간인들을 서슴지 않게 납치 실험하는 매우 잔혹한 세력이기도 하다. 윤회. 이들은 부활이 가능한 병력으로 혼란의 반란과 같은 세력이랑 싸울 때 사용된다. 이천십이 년 SCP 컨테인먼트 브리치. 이 게임은 포첸에서 나온 처음 SCP 개체인 에스씨피 백칠십삼이 탈출하는데 에스씨피의 가장 낮은 계급의 D계급의 인력의 주인공은 에스씨피 백칠십삼과 에스씨피 구십육 등 많은 SCP 개체들에게서 도망쳐야 한다. SCP 계급.
에스씨피의 계급은 네 개로 나뉘는데 어계급은 최고의 관리자로 정책과 기밀 정보를 결정한다. B계급은 보안 담당 혹은 연구 간부로 중간 관리자나 실험실을 관리한다. C계급은 일반 연구원으로 scp 실험과 보고를 담당한다. D계급은 게임 속 주인공의 계급으로 소모품 취급을 받으며 사형인 또는 중범죄자를 사용하여 위험한 테스트를 수행한다. 비공식이지만 이 등급도 존재하는데 이는 급히 테스트에 인력이 필요하면 민간인을 납치하여 기억 소거 직후 사용한다. 이처럼 계급 중 D는 도덕적인 범위를 넘어 비도덕적인데 scp 재단은 좋은 기관보단 필요악 정도로 보는 것이 맞다. 게임 등장 중요 scp 개체들. 에스씨피 백칠십삼. 이 개체는 에스씨피의 시작을 알린 개체로 인간이 직접적으로 감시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이동을 해 인간을 죽이는 위험한 개체이다. 하지만 벽을 통과할 수는 없어 통제가 비교적 쉽다. 에스씨피 칠십구. 이 개체는 물리적으로 위험이 없는 자의식이 있는 인공지능이지만 계속해서 스스로 발전하여 재단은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릴 정도로 위험을 느끼고 있다. 하지만 한 박사의 독단적인 궁금증에 의해 제거되지 않아 게임 속에서 scp 개체들이 탈출하게 원인이 된다. 에스씨피 구십육. 이 개체는 비정상적으로 큰 키와 팔, 다리를 가지고 있다. 평상시에는 위험이 되지 않으나 개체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을 죽인다. 이 개체는 뼈와 살이 단단해 죽일 수 없다. 사실상 불사의 개체이다. 에스씨피 백육. 이 개체는 나이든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항상 몸이 썩어가고 있고 벽면에 매달려 느리게 움직인다. 하지만 사냥감이 있으면 빠르게 덮쳐 장기와 근육을 망가뜨리고 자신의 주머니 차원으로 데리고 간다. 또한 벽을 통과할 수 있어 까다로운 개체이다. 주머니 차원은 쉽게 말해 지배자가 통제 가능한 작은 우주이다. 에스씨피 육백팔십이. 이 개체는 파충류의 모습을 하고 있고 지능이 높아 언어를 구사할 수 있고 scp 개체 중 가장 높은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불사신이다. 또한 신체를 일부 변화시키거나 몸집을 키울 수 있다. 이 개체는 모든 생명체에 대한 강한 증오를 가지고 있어 위험하다.